어, 진행을 해보죠. 어, 삼 번을 하기 전에 이거 어차피 수정 페이지를 하려고 해도 이게 필요할 거거든. 이 로그인 체크하는 부분. 그래서 이 로그인 정보 다루는 부분을 지금 까봐서 알겠지만 이 부분, 뭐 이 부분 전부 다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음, 여기 브이오에다가 <clears throat> 로그인만 전문적으로 다루는 전문직 한 명 이렇게 뽑아 놓을 거예요. RQ, 뭐 그냥 request라고 읽으면 되는 거고, 어, 로그인 관련된 내용은 얘가 전담해서 전부 다 하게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청을 할 때 로그인 체크를 먼저 한다. 이 부분이 음, 요거 이렇게 잠깐만, 영 얘를 private is logined라고 해놓고 얘도 private이라고 해놓고 영은 필요가 없는 내용이고 여기서 다루는 이 그 전역 변수 하나 <clears throat> 그리고 얘를 getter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리고 public 얘는 세션을 다뤄야 되는데 잠깐만, session servlet request 했던 거지. Servlet request req 해가지고 얘는 rq.get session 세션 하나 가져와 라고 해서 어, 막 if 얘를 이렇게 써주면 되지. 이 세션을 여기서 활용하면 돼. 그러면은 들어있다면 true로 바꾸고 이 부분을 이렇게 채우고, 그러니까 이 값을 채우냐 마냐 하고 있는 거니까 결국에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이제 로그인 관련돼서 좀 묶어서 다루게 될 거고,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지.
여기 있는 내용이 지금 여기 request로 간 거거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만큼은 request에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 이제 알이큐가 하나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선 세션을 직접 다룰 일이 없겠죠. 세션은 얘가 다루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때는 servlet request req 이렇게 하나 주는 게 맞아. <coughs> 그러면은 얘한테 이걸 주면은 이 안에서 얘가 이제 알려줄 거란 말이야. 잠깐만, getter getter setter 만들어놔, 잠깐만, getter 만들어놨으니까 요거를 rq get is logined. 아, is logined는 잠깐만, 얘는 getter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is logined 이렇게 가져와야 되네. 이렇게. 그리고 이 logined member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알큐에 들어있어, 이제. 이렇게. 근데 private이라서 <coughs> 여기 get logined member 아이디 getter니까 이렇게 함수 처리 해줘야겠지. 왜냐면은 여기서 getter로 만들어 놨으니까 이 부분. 그래서 outline 까보면은 여기 get logined member 아이디 여기 있잖아요. 이걸 사- 밖에서 써주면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로그인 했는지 안 했는지는 여기 저장을 하는 거고 그에 대한 값은 여기 저장이 되어 있는 거니까 이 if문에 의해서. 그래서 얘가 로그인 관련해서 총괄을 하게끔 해놓은 거고 필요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가져다가 쓰는 방식. 이 부분 세션에, 잠깐만, is logined 세션에 어쩌고 하지 말고. 이건 뭐야? 여기잖아. 알큐에 is logined 해서 false면 이라고 얘가 알려준 거고 여기도 여기 있는 정보를 빼다 쓴 거니까 얘가 전문직이 맞지. 이게 어, 이렇게 까보면은 is logined 같은 경우에는 boolean이라서 이렇게 가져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getter의 모양이 좀 달라. 이건 get 어쩌고가 아니야. 그러면은 이 부분이 잠깐만, 이거 복붙하자. 여기지? 알이큐를 쓰는 부분이 여기 doDelete도 마찬가지여야겠고, 맞지? doDelete 위쪽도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잖아. 이만큼은 다 날리고 얘는 rq 으로 바꿔주면 되지. 그리고 user 아, 여기 logined member 아이디가 필요하다면 rq get logined member 아이디로 getter를 사용하게끔 <coughs> 바꿔주면 되죠. 그러면은 modify랑 delete 부분에서 이제 그 로그인 체크 중복은 사라졌다고 보면 되고, 어, 나머지 것도 필요하잖아. 디테일 같은 경우 요거 얘도 마찬가지지 지금. 그럼 RQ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 거고, 여기선 세션을 다룰 일이 없어. 그러면 얘도 rq.get logined member id 이렇게 rq.get 됐고, 또 뭐 있지? delete 했고 리스트는 됐고 do write도 마찬가지죠. 이 부분이 이만큼 없어지면 되고, 얘는 rq. logined로 얘도 rq. get로 바꿔주면 되지. 그러면 게시글 관련해서 어, 로그인 체크하는 부분 지금 보면은 리스트나 디테일 같은 경우, 아 잠깐만, 디테일도 지금 여기 그 로그인 관련이 있기 때문에 수정 삭제 안 보이고, 수정 삭제 안 보이고, 수정 삭제는 일단 안 보이는 것 같고, do login 테스트 일로 했을 때 이렇게 하면은 지금 잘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로그인 정보를 빼왔을 때 내가 누군지 안다는 뜻이 되는 거니까 이때는 이제 일 번, 삼 번 왔다 갔다만 해도 로그인 처리가 잘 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리스트야말로 이건 그냥 로그인 필요 없이 그냥 보여주는 거잖아. 어, 일 번 뭐 수정할래. 아, 이거 참 수정 페이지가 아직 없구나. do modify 일 번 해가지고 바꾸면은 수정 가능이고 수정했고.
리스트 까보면은 바뀌었죠. 그리고 이 번에 삭제해보면은 삭제 가능해서 삭제됐고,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내가 do delete id 삼 번 이렇게 하면은 권한 없음이라고 잘 뜨는 걸로 봐서는 로그인 체크가 제대로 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음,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멤버에도 똑같이 적용을 해야 되겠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미 로그인 했다 안 했다를 지금 각각 하고 있는데, 멤버는 아직 그 다른 것도 아직 좀 이런 그 페이지로 저- 적용하는 게 잘 안 끝나가지고 일단 얘는 보류. 로그인 정보 저장 및 관리 해주는 애를 따로 한 명 만들었다.